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스피치 커뮤니케이션 대표 신유아입니다. 자, 국공립 어린이집 원장 면접 준비하시는 분들 요것 좀 생각을 해보세요. 자, 제가 질문 하나 드릴게요. 근데 보통 요거는 많이 아시더라고요. 표준보육 과정과 누리과정의 차이는 뭘까요? 대답 한번 해보시겠어요? 알고 있죠? 다들 아실 겁니다. 머릿속에 다 들어가 있을 겁니다. 근데 이게 머리하고 입은 어때요? 거리가 가깝잖아요. 근데 왜 이렇게 나오는 게 힘들까요? 분명히 나는 머릿속에서 알겠는데 대답하기가 왜 이렇게 어려울까요? 이유는요. 우리 원장님들, 민간 가정 어린이집 운영하시는 분들이 보통 국공립 어린이집 원장에 지원을 하죠. 또 주임교사 생활을 하신 선생님들도 이유는 집과 원, 반복되는 동선 안에서 나를 놓치기 때문이에요. 말을 잘하는 사람들은요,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많은 상황을 겪어봤어요. 다양한 사람들과 만나서 소통을 하고 의견 교류를 하거든요. 근데 어린이집 원장 면접에 지원하시는 선생님들은 집, 원, 집, 원, 원, 집, 원, 집만 왔다 갔다 하세요. 그리고 어린이집에서의 시간은 또 왜 이렇게 빨리 갑니까? 생각할 시간이 없어. 집에 돌아와서는 살림하고 아이들 키우고 하는데 시간 또 왜 이렇게 빨리 갑니까? 눈 감았다 뜨면 다음 날. 그렇죠. 시간적인 여유가 많이 없죠. 그래서 면접이 힘든 거예요. 면접은 다각적인 사고방식으로 저 사람의 내면을 보는 거거든요. 저 사람의 가치관, 국공립 어린이집 원장으로서 어떤 자질이 있겠다, 요런 거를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머릿속엔 다 알아요. 표준보육과정, 뭐 누리과정, 여러 가지 뭐 추구한 인간상 아는데 입까지 나오는 시간이 너무나 오래 길어요. 오래 걸려요. 그래서 이 준비를 하시는 분들이 깜짝깜짝 놀래요. 허무하대요. 내가 이 어린이집을 10년 이상 운영을 하고 15년 이상 운영을 했는데 내가 되게 잘 안다고, 정말 잘 안다고 생각을 했는데 답변을 이렇게 제가 못해요. 와, 저 정말 충격이에요. 이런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 자, 여러분. 국공립 어린이집 원장 면접에 합격하고 싶다면은 생각할 시간을 가지셔야 됩니다. 나라는 인간, 선생님으로서 적합한지, 원을 운영한다면 어떻게 운영을 할지 많은 것들을 생각해 보셔야 해요. 아시겠죠? 네, 오늘도 국공립 어린이집 원장 면접에 대해서 좀 팁을 드렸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신유아TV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